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저희 부추밭입니다. 부추가 지금 이렇게 파릇파릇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노지 부추는 아직까지는 많이 자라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하우스에 있는 부추는 지금쯤 수확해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자랐는데요. 노지에 있는 부추는 아직까지 베어서 먹을 정도로 그 정도로 자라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부추밭에는 이렇게 달래도 엄청 많습니다. 이 부추밭 옆에 달래밭이 형성이 돼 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달래들이 자라고 있답니다. 부추가 이렇게 이제 새순이 나올 때쯤 되면 저는 퇴비를 많이 뿌려줍니다. 어떤 분들은 요소비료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복합비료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왕이면 화학 비료보다는 퇴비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 항상 저는 부추밭에는 비료보다는 이 퇴비, 퇴비를 줍니다. 한번 줄 때마다 좀 듬뿍 뿌려줍니다. 이 퇴비를 주는 거하고 비료를 주는 거하고 또 차이점이 있는데요. 화학 비료라서 제가 좀 안 주는 것도 있지만 퇴비를 줘가지고 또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 퇴비가 흙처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나중에 마르면은 이 흙이 아주 보슬보슬하니 너무 좋아집니다. 꼭 상토 흙 뿌려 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흙이 좋아지는 느낌도 있어 가지고 퇴비를 많이 뿌리기도 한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퇴비를 엄청 좀 많이 뿌렸는데요. 퇴비를 뿌릴 때는 그냥 이 어린 순 그 위에다가 뿌려주면 됩니다. 이 새순이 계속 자라기 때문에 깨끗이 올라옵니다. 퇴비를 부어서 잘 펼쳐서 이렇게 주면 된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퇴비를 많이 뿌렸잖아요. 이거 완전히 숙성된 그런 퇴비입니다. 그리고 가스 제거를 완전히 한 그 상태의 퇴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뿌려줘도 전혀 이상이 없답니다. 이왕이면은 조금 숙성되고 가스 제거한 퇴비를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겨울을 이겨낸 노지에서 자라는 부추는 약부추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영양분도 풍부하고 그리고 우리 몸에도 좋다고 합니다. 겨울을 이겨내 가지고 자란 부추 있잖아요. 그 부추는 절대로 버리지 말라고 그러시거든요. 옛날 어르신들이. 지금쯤 막 싹이 올라올 텐데요. 퇴비 듬뿍 뿌려가지고 아주 굵고 짱짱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퇴비만 줘도 아주 잘 자란답니다. 감사합니다.